우선 우리 눈의 굴절 이상은 크게 구면과 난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난시는 교정을 하려면 구면의 두 배 정도의 절삭량 또는 수술 결과가 안 좋고 검사가 까다롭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 안과는 난시를 교정하는 아주 탁월한 기술이 있어요. 수술 후에 난시. 난시가 많은 사람의 굴절 교정 수술 성공률이나 수술 후에 퇴행 같은 그런 부작용을 많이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난시는 간단히 말하면 동그란 구면이 찌그러지는 거예요. 럭비공 같이. 럭비공이 세워질 수도 있고 비스할 수도 있고 옆으로 누울 수도 있죠. 근데 찌그러진 눈의 구조를 일단 대칭으로 펴줍니다. 그것이 난시 교정 방법이죠.